여호와의 언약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7달 동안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7달 동안 도시를, 특별히 이제 블레셋에 있는 도시 5군데를 지나면서 그곳에서 독종, 전염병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을 괴롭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견딜 수 없게 된 블레셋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복술자를 불러서 우리가 이 언약궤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을 원래 자리로 돌려보내자, 이렇게 결론을 내리죠. 그리고 그들을 보낼 때, 그것을 보낼 때 그냥 보내지 말고 속건제를 드려야 한다. 이렇게 이제 복술자들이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것은 이제 사실 민수기나 이런 율법 속에 기록되어 있는 올바른 지식을 그들이 갖고 있었습니다. 이 속건제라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이스라엘 구약 시대에 있었던 5가지 제사 중에 하나입니다. 속건제는 바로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이라든가 성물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해서 실수로 죄를 저질렀을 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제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 맹세를 했을 때 드리는 제사, 혹은 이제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피해를 주었을 때 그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또 그 피해에 대한 그 똑같은 배상과 함께 그 피해에게 5분의 1을 더해서 이렇게 돌려주었던 그런 제사가 속건제입니다. 블레셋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거룩한 이 성물을 잘못 건드렸기 때문에 속건제를 드려야 된다는 그들의 말은 올바른 표현이죠. 그래서 그들이 속건제 제물을 준비할 때에 금 독종 5, 금쥐 5마리를 준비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고귀한 이제 금으로, 독종은 이제 그들의 전염병의 형태로 이렇게 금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쥐는 이제 땅을 해롭게 했다. 그러니까 독종과 쥐의 형상을 만든 이유는 이제 그 여호와의 언약궤로부터 그런 질병과 전염병과 독종과 그다음에 땅이 오염이 됐고 땅이 고통을 당하게 됐다. 우리의 땅이 이제 그런 의미로서 형상을 만들 때에 동일한 그 형상을 만들어서 그 신에게 이것을 다시 가져가 주십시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언약궤의 여호와 하나님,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께 이 병과 이 땅이 해롭게 된 것을 다 가져가 주십시오. 이런 의미로 그렇게, 그리고 이제 5 도시의 방백들을 종이 이제 그렇게 결정을 해서 이 언약궤를 돌려보낼 계획을 세웠습니다. 근데 이제 언약궤를 어떻게 돌려보낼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이제 새로 수레를 만들고, 그러니까 그들도 기본적으로 신에게 뭔가 제사를 드린다거나 그들을 섬길 때 기본적인 그런 룰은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 한 번도 쓰지 않은 수레, 그리고 또 멍에를 메어보지 않은 소, 그 암소죠. 젖나는 소니까 암소 두 마리. 보통 이제 숫소를 일하는 소로 쓰는데 암소를 한 번도 쓰지 않는 것, 특별히 이제 갓 송아지를 떼어내서 송아지는 집으로 돌려보내고 그 암소 두 마리를 그 수레를 끌게 해서, 이제 그들의 의도는 뭐냐면 이제 송아지를 암소가 어떻게든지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떨어뜨려 놓으면 송아지에게로 소가 가려고 하는 것이 본능적인 것인데, 만약에 두 마리의 암소를 수레를 끌게 해서 그것이 어디로 보내려고 그러냐면 벧세메스라는 곳입니다. 벧세메스는 블레셋과 바로 이스라엘의 경계에 있었던 도시가 벧세메스라는 곳이거든요. 이제 그곳으로 이제 이 수레를 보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수레가, 이 암소 두 마리가 이 자기 그 어린 송아지가 있는 쪽으로 가지 않고 곧바로 벧세메스 쪽으로 간다면 우리가 당한 이 모든 일들이 바로 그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여호와의 손에 의해서 우리가 된 것이고, 그렇지 않고 소가 만약에 송아지 있는 축사로 가게 된다면 우리에게 당한 일들은 모두가 다 우연이다. 저 신과는 아무 관계가 없다. 이제 이런 식으로 결정을 내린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암소에게 수레를 끌게 하고 그 수레 위에다가 언약궤를 올려놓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속건제로서의 그 제물들을 독종 5개와 모양과 그다음에 그 쥐 모양으로 된 금쥐 5개를 상자에다 넣어서 이제 그 소가 가는 대로 내버려 둔 겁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것임을 그들에게 나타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제 곧바로 벧세메스로 향하게 되는데, 우리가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제도 살펴본 것처럼 가보드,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은 이가봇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것으로 했지만 하나님 스스로가 바로 능력을 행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블레셋에게도 그것을 나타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벧세메스, 그 벧세메스라는 도시는 이제 유다 지파의 땅인데 벳이라고 성경에 들어가 있는 지명은 벳이라는 것은 집이란 뜻이고요. 세메스라는 것은 태양이란 뜻입니다. 태양의 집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그 가나안 땅에 원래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섬겼던 신이 바로 태양신이었다는 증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벳이라고 들어가는 지명은 다 집이다. 그래서 우리 베델 하면 하나님의 집이란 뜻이고 베들레헴 하면은 빵의 집이다, 빵집이다 이런 뜻이 이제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벳이라는 것은 집인데 태양신을 섬겼던 집이 있었던 곳이다. 그러니까 아마도 과거에 이스라엘에 오기 전부터 가나안 사람들이 태양신을 섬기던 어떤 신전이 벧세메스에 있지 않았는가. 그래서 블레셋과 유다의 경계선에 있었던 도시입니다. 그래서 그곳을 향해서 언약궤를 두 암소를 이제 메어 달고 수레를 보내게 돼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그 두려움, 그들이 느꼈을 공포와 두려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얼마나 크겠어요. 아무도 군인이 쫓아온 것도 아니고 언약궤 자체에서 그런 능력이 이루어져서 자기들이 7개월 동안 버티면서 그것을 취하고 있었지만 스스로가 견딜 수가 없어서 그 도시의 방백들과 술객들이 모여서 결국 결정한 것이 그것을 다시 돌려보내야지 우리가 망하지 않는다. 저게 우리 땅에 있으면 우리는 다 질병으로서 망하게 될 것이다. 이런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이렇게 결정하고 다시 돌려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블레셋은 이제 사사기 때부터 계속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그리고 이제 이 전체적인 과정은 이 사무엘서의 기록자의 의도는 뭐냐면 이스라엘에도 왕과 같은 통치자가 있어야 된다는 어떤 논리로서 이제 언약궤를 빼앗기고 이런 사건들이 되었다는 것을 이제 설명하는 중간 속에 언약궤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 스스로가 나타냈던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셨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다. 정말 두렵고 떨린 분이다. 라는 것을 이 블레셋 방백들이 알았다는 것은 블레셋의 모든 백성들이 두려움을 갖게 되었다는 것이죠. 물론 이제 시대적으로 흐르게 되면서 이것은 바로 골리앗의 멸망, 블레셋의 멸망, 다윗을 통해서. 그래서 결국은 다윗이 통치하게 되면서 블레셋의 세력은 아주 급격하게 축소가 되고 이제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되죠. 그래서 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뿐만 블레셋 모든 나라 가운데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이야말로 참 하나님이라는 것을 스스로 나타낸 사건이라고 우리가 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섬기는 그 하나님이다. 물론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의 시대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지만 그 동일한 하나님, 공의와 정의와 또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있는 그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을 대할 때 물론 정말 사랑과 인자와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이지만 그러면 공의와 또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경외하는 마음으로, 정말 신실한 마음으로, 충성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속에서 빼앗겼던 법궤가 스스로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 의해서 다시 돌려보내야겠다는 결정을 내리고 암소 두 마리를 새로운 수레에 실어서 또 속건제물과 함께 돌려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가봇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 속에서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지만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충성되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섬겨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